에스엔디는 Fuego.
최근에 저희가 아주 엄청난 사건이 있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다 같이 헛구역질을 막.
비주얼도 상당했기 때문에
아주 역대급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둘, 셋,
Go up! 안녕하세요, 블랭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의 멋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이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블랭키 장꾸를 담당하고 있는 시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랭키에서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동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랭키 이달의 리더 DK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입니다. 블랭키에서 과한 표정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 영빈입니다. 저는 브루니를 맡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제스처 담당 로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 형들의 보물 막내 소담입니다.
저는 은근히 귀엽고 은근히 멋진 블랭키 성준입니다. 감사합니다.
은근한 스타일.
블랭키는 어떤 그룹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블랭키는요, 일단 공백, blank와 열쇠, 실마리, 키라는 뜻의 합성어로 저희 블랭키와 키위분들이 함께 공백을 채워나간다는 그런 뜻의 팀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특별한 이제 체제가 있는데 바로 이달의 리더 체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이달의 리더를 맡고 있고 다음 이제 시우에게 또 이달의 리더가 갈 예정입니다.
무서운 리더일 예정이다.
이번 달에 리더 활동하면서 소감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처음에 리더가 됐을 때 이제 그 책임감이라는 게 이제 어깨 위로 짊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담감을 갖고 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멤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제가 책임감에 그렇게 부담을 느낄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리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랑과 평화를 중요시하는 리더였다고 생각합니다.
타이틀곡 소개로 넘어갈 건데요.
저희 이번 이집 타이틀곡은요, FUEGO Burn It Up이라는 곡인데 이제 웅장한 비트 위에 간결하고 이국적인 리드가 특징인 곡으로 저희의 데뷔 앨범 Thumbs Up을 뛰어넘은 블랭키의 열정과 퍼포먼스, 음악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킬링 포인트 한 소절이 있다면?
저는 과한 표정으로 Go 블랭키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Go up 블랭키.
오!
강렬하고 있습니다.
노래 한 소절 포인트가 있을까요?
바로 동혁이 형이 이번에 저희 춤 하이라이트 부분을 한번 보여주실 예정입니다.
Five, six, seven, eight. Fuego y burn it up. 활활. Fuego y burn it up. 공짝 차올라 차올라. Fuego y burn it up. 불을 지펴 불을 지펴 활활활.
이번 타이틀곡 뮤직비디오에서 캡처를 부르는 장면이 있다면?
딱 손을 이렇게 얹고 마지막에 형유가 놀라는 장면이 있어요. 어, 딱 튀기면서 그 장면이 이제 저희 이제 멤버들의 최애 장면인데
신호등이 진짜 터졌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진짜 리얼한 연기가 나온 거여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그러면 동혁이부터 이렇게 손 오늘 한번 얹어주시면 안 돼요? 아, 하나, 둘, 셋.
팬송 한 소절을 일본어와 중국어로 번역해 본다면?
이번 노래 I Wish라는 팬송이 있는데요. 그거를 일본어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君に対する愛が溢れる曲になっています。
키위를 사랑하는 마음이 넘치는
아...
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我想你，我爱你，我要你。
我爱你，我爱你。
너를 사랑한다. 너를 생각한다. 너를 갖고 싶다.
오,
소유욕을 또 표현을 해요.
역시 유답게 소유욕. 네.
我想你，我爱你，我要你。
블랭키의 숙소 생활은 어떤 모습인지.
동혁이 형께서 만든 룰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막 설거지나 아니면 음식물을 제대로 안 버렸을 때 네, 쿠폰이 있어요. 음식물 부여권이라고.
뭐 그런 쿠폰 같은 게 더 있나요?
그러니까 입으로 그냥, 뭐 기분 안 좋으면 너 말하지 마는 쿠폰 막 이런 거 그냥 마음대로 막 지어내세요 다.
네, 그냥
분리수거 하고 오기 쿠폰.
네.
이런.
또 다른 숙소 생활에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을까요?
뭐 최근에 저희가 아주 엄청난 냉장고 대청소 사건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냉장고를 나눠 쓰는데 이제 냉장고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쾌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팩들에서 쾌쾌한 냄새가 나면서 팩을 하는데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 되겠다, 이거 다 모여라, 집합을 시켜서 냉장고 청소를 했더니 이제 사월 달 거부터 이제 새싹들이 자라나고 이제 많은 버섯들이 저희가 재배를 시작하게 되면서 아주 역대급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 냉장고에 음식이 없어요.
음식이 없고 팩도 아주 이제 상쾌한 냄새로 팩을 잘할 수 있어서 저희 지금 피부 이렇게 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지 않았나.
너무 오랜만에 그런 역한 냄새를 맡아가지고 <laughs> 정말 어, 쉽지 않더라고요.
다 같이 헛구역질을 막. 어.
아니 성준이가 그렇게 진심으로 그 헛구역질을 처음 봤어.
비주얼도 상당했기 때문에 또
아주 역대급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어떤 멤버가 당신을 가장 행복하게 만들었나요?
아, 이거 말하자면 이거?
아유, 내 얘기는 하지 마요, 형. 난 부담스러워.
열 번째 멤버 키위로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가족들이 좋아하는 최애 멤버.
저의 가족들이 좋아하는 최애 멤버는 소담입니다. 그때 컴백 쇼케이스나 데뷔 쇼, 데뷔 쇼케이스나 이렇게 했을 때 가족들이 왔었는데 그때 항상 이제 소담이를 이제 뽑더라고요. 소담이가 좋다, 막 사진 찍고 싶다. 그래서 좀 서운했지만 그래도 소담이가 또 그런 픽을 받아서 행복했습니다.
화이팅!
저 사람으로 한 번만 살아보고 싶다 하는 멤버가 있을까요?
DK 형. DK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멤버 아홉 명 중에 이제 화장실 최장시간 이용자거든요. 네. 과연 화장실에서 어떤 뭘 하길래 이렇게 오래 걸까?
어떤 루틴으로 지키네.
네, 궁금하기 때문에 제가 몸을 한번 들어가서 파악을 한번 하고 다시 영혼을 나와서 이제 멤버들께 다시 말해주는 거죠. DK 형 여기서 이거 하고 이거 한다, 이거 한다. 다 말해주고 다시 제 영혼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DK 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저 일단 저의 씻는 루틴이요. 일단은 들어가서 샤워를 하는데 이제 샴푸로 머리를 감고요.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양치를 하고, 그 다음에 양치가 다 끝나면 입을 헹구고 트리트먼트 헹구고, 그 다음 폼 클렌징하고, 그 다음 바디워시하고 그렇게 끝냅니다. 사실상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야, 십 분! 형! 딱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어요. 사실 제가 이제 화장실 바로 앞에 저희 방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누워있으면은 계속 뭔가 이게 말소리가 계속 들려요. 이게 계속 말소리 뭐지 하고 이제 가서 봤는데 이제 DK 형이 이제 샴푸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딱 해놓고 자기 잘생겼다고, 자기 잘생겼다고 거울에다가 자기 왜 이렇게 잘생겼냐 오늘.
자기가, 자기가 있어요.
네. 그거를, 그거를 제가 그때 봤을 때 한 이십오 분 정도 했거든요. 네, 그래도 이런 거를.
오늘 이거 예능인가요? 저도 막 나가려고 하는데. <laughs>
음방 일 위 대 에스엔에스 팔로워 천만 명 고를 수 있다면?
와, 진짜 어렵다.
나도 알 것 같아.
나도 알 것 같아. 저는 음방 일 위 하겠습니다.
어? 어?
왜?
예상치 못한 답변인데요?
왜, 왜, 왜?
근데 왜 의외의 답변이라고 다들.
동혁이 형이 저희 멤버들 중에서 또 에스엔에스를 가장 좋아하시는 멤버거든요. 그래서 저희 보정, 저희 보정도 엄청 대신 해주시고 진짜 에스엔에스의 강자라서 오히려 저 천만 이런 거를 선택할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런 에스엔에스에 저희 이제 사진 같은 거 올리시면은 팬분들, 기다리시는 팬분들도 이제 저희의 근황을 보고 참으실 수 있으니까 저는 최대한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이제 셀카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그거를 그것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블랭키 음방 일 위 화이팅!
시우가 함께 여행을 하고 싶은 멤버는 누가 있을까요?
성준이요.
제가 원래 성준이랑 가끔씩 이제 제가 쇼핑을 좋아하는데 저의 여행 목적은 대부분 쇼핑일 거란 말이죠. 근데 성준이랑 약간 쇼핑 그 루트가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성준이랑 가보고 싶고 또 제가 또 워낙 말이 많기 때문에 좀 말 없는 애랑 있어야 제가 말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성준이랑 가보고 싶습니다.
키위들에게 여행지를 추천해준다면?
경상북도에 제 고향 문경 새재가 있는데 이제 거기가 또 대한민국 죽기 전에 가봐야 될 여행지 일 위로서 가서 한번 가보면 진짜 엄청 좋으니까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경상북도에 제 고향 문경, 문경.
블랭키는 하루에 몇 번이나 본인 이름을 검색하시나요?
아, 근데 사실 저는
증인들이 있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하루에 어, 어, 세 번?
세 번? 그 정도? 여기까지가 오늘.
여기까지 아까 오 분 전 상황.
아니,
오 분 전에 세 번을
공카 같은 곳에서 막 편지 같은 거 읽는 것도 좋아하고 막 네이버나 그런 곳에서 이제 제 이름이나 블랭키를 검색해가지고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해 해가지고.
그러면 검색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인 것은?
키위들의 사랑?
보통 예능 나가면 개인기 같은 게 좀 필요하잖아요, 예능에. 갖고 있는 예, 뭐 개인기가 있을까요?
여기서 비보잉을 또 보여주시면.
와, 비보잉? 오! 전문적으로 그건 아니고 그냥 뭘 한 번에 꽂히면 그냥 그걸 좀 연습해보는.
오, 육, 칠, 팔, 일, 이, 구, 어요.
할 수 있는 성대모사 있을까요?
닭소리?
뭐
다른 멤버분들 중에 자기 성대모사 잘한다.
저 개소리.
아, 돼지 소리 갑니다. 네.
와, 뭐야? 아니, 약간 닭소리도 잘 내던데?
이로써 또 형유가 뺏겼네요.
아, 대박.
또 형유가 뺏겼네요.
영빈이를 세 가지 해시태그로 묘사를 한다면?
일단 아까 제가 소개했다시피 부르니라는 그 겨울왕국 투에 나오는 도롱뇽 캐릭터가 있고요. 농미남, 농구에 미친 남자. 농구를 엄청 좋아해서 네, 농구에 미친 남자가 해서 좋을 것 같고, 마지막 하나.
멤버분들이 추천을 해주셔도.
만진남, 만진남.
만화 찍는 남자.
네. 아, 만화 찍는
만화책 불러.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인데 잘자 일어나 사랑해 삼 종 알람은 부탁해요.
와우. 와우.
근데 약간 이런 거 인색한 편이어가지고.
나.
그 혹시 저쪽 봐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잘 자. 일어나. 사랑해. 잘 자. 일어나. 사랑해.
소담이가 생각하는 멤버들의 정신 연령은 몇 살인가요?
정신 연령이요? 일단 영빈이 형은 스무 살? 네, 스무 살 정도의 정신 연령인 것 같고, 루이 형도 뭐 스물한 살? 스물두 살. 그리고 성준이 형은 딱 나이대에 맞는. 형유 형은 한 열여덟 살? 네.
왜요?
형이 형 뭔가 귀여워요. 그 도균이 형은 딱 나이에 맞는, 네, 구십팔 년생다운 그 딱 그 뭔가 도균이 형한테 배울 게 많아요.
어.
사람이 참 좋아요. 동혁이 형은 뭔가 세 살? <laughs> 시우 형은 딱 열다섯 살 정도. 중학교 이 학년 사춘, 사춘기를 겪는 그런 느낌이고요. 마이키 형은 여덟 살. 왜냐면 그 여덟 살 친, 어린 아, 친구들이 막 이렇게 음식을 잘 못하니까 막 한 입만 막 이런, 한, 엄마 나 한 입만 줘 이런 거 하는 그 마이키 형이 되게 한 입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열아홉 살.
팬바타 인터뷰 어땠었나요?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팬분들께 이렇게 직접 그걸 질문을 받아서 하는 인터뷰는 되게 재밌었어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있다면?
저희 또 해외 투어를 가게 되었거든요. 지금 그 이미 포스터랑 이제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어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블랭키는 쉼없이 키위분들 앞에 나타날 그 계획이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말고 기다려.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키위 여러분들 항상 저희에게 대가 없는 사랑 정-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어, 앞으로 저희 더 오래오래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활동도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very much.
지금까지
블랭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많이 봐주세요.
またね.